여러분 안녕하세요. 유령 퇴치조의 수녀로서 참여한 테리 눈나입니다. 이번에 유령이 가득한 유토피아호 티켓을 받아서 들어오게 됐는데요. 오늘은 십자가 대신 저와 똑 닮은 도로롱 인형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 준비할 기도로 유령들을 물러나게 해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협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짜잔! 지휘관 소환! 유령 퇴치조와 함께 공포의 유토피아호에 탑승하라! 그림을 보시면 제가 저기 맨 뒤에 숨어 있어요. 머리에 물음표핑을 달고. 귀엽지 않나요, 테로롱? 그리고 여기 위에 보시면 티켓도 받았어요. 짜잔! 저만을 위해서 만들어주신 티켓입니다. QR코드도 있어요. 한번 찍어보세요, 여러분. 오, 게임 켜진다. 오, <laughs> 맞아. 저 QR코드를 찍으면 게임이 켜집니다. 오, 맞아요. 그래서 오늘은 테로롱을 저의 약간 십자가 대신에 들고 퇴치 임무를 좀 진행을 해보려고 하는데, 짜잔! 테로롱! <laughs> 이 테로롱과 함께라면 유령 퇴치 임무 무사히 진행할 수 있겠죠? 어떻게 퇴치할까라고 하셨는데 제가 수녀잖아요. 좀 유령을 퇴치할 수 있는 기도문을 하나 만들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봤거든요. 일단 생각나는 거 다 얘기해보자. 성령의 불도 굉장히 안 돼요, 싫어요, 저리 가세요. 전능한 빛으로 우리를 보호하소서. 태야호. 유령 encounter? 하늘에 계시는 우리 아버지요. 같이 encounter. <laughs> 좋은데? 아, 좋은데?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encounter! 주님 여기. 주님 여기에요. 주님 여기에요. <laughs> 주님 여기에요. 침식당한 것 같잖아요. 그거는 너무. 아, encounter, 이 뒤에 encounter를 붙이자고? 주님 여기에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encounter! 어때? 합치면 되잖아. 오늘의 테마 기도문은 주님 여기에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encounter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와! 그러면 먼저 게임을 진행을 하기에 앞서서 보고 넘어갈 것들이 좀 있잖아요. 그래서 25년도 여름 버전 PV를 감상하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초호화 크루즈 유토피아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유토 탑승객분들을
오, 뭐야?
다들 수영복으로 갈아입을까요?
와우!
오, 가시죠, 지휘관.
오!
잠깐만요.
와!
꿈만 같아요. 이런 날을 얼마나 꿈꿔왔는지 아세요? 더 이상 두려울 것은 없어요.
Wow, wow, wow. Wow, wow, wow!
유령 사냥을 시작해볼까요?
Wow. すごい. 너무 예쁜데? 아니, 도로롱 왜 이렇게 예뻐? 캬, 이건 뽑아야겠는데? 날개까지 달려있고.
잠깐만, 나도 지금 머리에 날개가 달려있는데, 깃털이 달려있는데, 마이크에도 날개가 달려있는데, 이거는 어떻게 보면 운명적인 그런 거 아닐까? 내가 도로롱을 1트 만에 뽑으라는? 그리고 또 하나 큰 행사가 있죠. 바로 초대형 도로롱 옥외 광고가 걸린다는 겁니다. 무료로 관람이 가능하니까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기대를 부탁드리며 자세한 내용은 아래를 참고해달라고 하시네요. 관람 시간은 잠실 선착장 운영 시간과 동일하게 아침 6시부터 밤 11시까지라고 하는데요. 여러분 그 시간 내에 보러 가고 싶으신 분들 있으시면 부지런하게 한번 다녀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본격적으로 직접 이번에 나온 신규 니케 그리고 신규 코스튬 한번 볼까요? 짠! 세렌디피티. 와우.
뭐죠? 그 표정은? 제가 이런 차림을 하고 있으니 놀라우신가요?
아, 근데 좀 놀랍긴 해요. 예. 아니 근데 이 날개가 너무 귀엽다. 이거 풍선이네? 아, 이거 다 풍선이네. 근데 진짜 퀄리티 좋다. 이번에. 신발에 꼭 눌리는 표현. 그리고 이 신발이 나 너무 마음에 든다. 이거 통굽. 이거를 뒷모습도 보고 싶다. 야, 잠깐만. 앉아있을 때만 해도 이미 폭력적인데. 와! <laughs> Oh my god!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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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잠깐만, 잠시만. 나 이 정도일 줄 몰랐어. 잠깐만. <laughs> SD도 이렇게 귀엽게 나와 있네요. 걷는 거 봐. 망원경으로 보면서 걸어. <laughs> 이거 꼭 뽑아야지. 아, 잠깐만. 근데 또 도로시만 챙길 게 아니에요. 우리가 또 챙겨야 되는 친구가, 아, 여기 있다! <laughs> 아니! 와! 아, 근데 일레그는 확실히 뱃살이, 일레그 뱃살은 따라올 자가 없긴 해. 와, 좋다.
바다 근처에는 붐을 설치할 곳이 어디 없을까요?
그리고 일레그 눈 이렇게 가리고 있을 때 이거 눈이 살짝 보이거든요? 근데 눈이 너무 예뻐. 약간 고양이상으로 생겨가지고 너무 예쁘거든요? 눈이 살짝 보이는 게 진짜 맛돌이. 어, 뭐야? 아, 장전을 유령을 빨아들이는 청소기로 쏘는 거구나. 장전을 유령으로 하고. 와! 와. 와. 너무 좋다. 야. 에? 야, 이거는 진짜 <laughs> 나 깜짝 놀랐어. 순간, 순간 진짜 깜짝 놀랐어. 나 이거. 와, 근데 여기서는 확실히 저간인 게 딱 보인다. SD는. 아니, 일레그 너무 귀엽게 생겼다. 와, 좋다. 또 코스튬이 또 있거든요? 야, 토브 선블레이즈. 근데 방금 일레그가 너무 폭력적이어서 그런지 귀여워 보인다. 근데 이것도 토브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되게 놓칠 수 없는 스킨인 것 같아요.
바다 냄새. 이게
어머, 얼굴이 너무 귀엽다. 근데 얘는 10시 10분 눈썹이에요. 마음에 들어.
와, 좋다. 좋네요. 예. <laughs> 아, 와, 너무, 너무, 와, 너무 요염해. SD가 이렇게 요염. 아, 귀여워! 아니, 선글라스 뭐야? 아니, 너무 귀엽잖아. 머리띠도. 아, 토브 스킨도 괜찮은 것 같네요, 여러분. 괜찮다. 율리아, 서머 로망스. 예쁘다. 건전하다, 건전하다.
왜 모두들 저보고 주크박스라고 하는 걸까요?
<laughs> 왜 모두들 저보고 주크박스라고 하는 걸까요? 래 대사가. 오, 아, 이거 바이올린을 총으로 쓰는구나. 그래도 비교적 안정적이네요. 예쁘긴 하네. 그러면 우리 마지막 스킨, 우리 모두가 기다렸던 레드 플레이버. <sighs> 아니 너무
수영복에서 눈을 못 떼시는 걸 보니 마음에 드시는 것 같아서 다행입니다.
스킨 여러 번 누르다 보면 뒤에서 돌고래도 튀어나와요.
아, 진짜?
수영복에서 눈을 못 떼시는 걸 보니 마음에 드시는 것 같아서 다행입니다.
분홍색 돌고래가. 근데 돌고래 표정이 이랬어. 이랬어, 돌고래 표정이. 돌고래도 놀란 거지. 라피가 이런 수영복을? 이러면서 이제 헉, 레드후드의 영혼이 세긴 셌나 보다 하면서 놀란 거지. 아니 근데 이 부끄러워하는 표정이 라피의 성격을 그대로 반영하고 있으면서도 수영복에서 레드후드의 향이 살짝 느껴지면서 이거를 위로 자기가 옷을 들쳐 올린다는 점에서 레드후드가 얘한테 단단히 약을 먹였구나. 아, 레드후드가 단단히 깃들었구나라는 거를 아주 잘 느낄 수 있는 스킨인 것 같아서 너무 마음에 들거든요. 표정 좀 봐.
지휘관이 함께라 그런지 더없이 완벽하게 느껴집니다.
아, 방금 여러분 방금 마지막에 약간 10시 10분 눈썹 되는 거 봤어요? 봐봐. 아! 필승 표정 다. 와, 나. 와, 좋다. 그 라피한테서 이런 분내가 날 줄은 진짜 몰랐는데 좀 충격적이긴 하네요. 자, 슬슬 볼 건 다 봤고 가챠 타임이다. 가챠 타임! 기간 한정 지금 17일 남아있는 도로시 세렌디피티 먼저 픽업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뽑기 전에 첫 뽑하기 전부터 한번 기도 먼저 한번 드리고 가볼게요. 주님, 여기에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encounter! 제발. 어? 에이.
솔저.
어? 어?
오늘은 왠지 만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행복한 예감이 들어요.
아, 잠깐만, 이러면 안 되는데. 아니, 이러면 안 되는데. 아니, 이러면 안 되는데.
아, 기도가 닿았다고? 크크크크크.
아, 오케이. 삼돌 한번 도전해볼까요? 안 되겠지만 그래도 한번 다시 한번 더 재도전. <laughs> 아니야, 아닐 거야. 아닐 거야. 아닐 거야. 아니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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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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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해. 진정해, 얘들아. 한 번 더 해볼게요. 핫! 아, 아쉽네요. 한 번 더. 핫! <laughs> 쌀이 잘 뜨긴 한다. 어?
오늘은 왠지 만날 수 있을 것 같은.
아, 너무 예쁘다. 근데 도로시. 도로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여러분? 여러분, 도로시 너무 예쁘지 않아요? 도로시 너무 예쁘죠?
진정해, 우리 옷이 진정이 안 되는데?
말 돌리는 게 아니라 <laughs> 아니, 기도문이 너무 빨이 좋았나? 기도문 빨이? 아니, 기도가 잘 드네. <laughs> 아니야. 아니잖아, 아니잖아, 아니잖아. 아니잖아, 아니잖아. 진짜. 아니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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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잖아. 아니잖아, 아니잖아요, 여러분. 아니에요. 아, 슬슬 이제 기도를 한번 다시 해볼까요? 주님, 여기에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encounter! 아, 어! 어! 아, 테트라, 테트라, 테트라. 아, 브레디.
배고프네. 오늘은 왠지 만날 수 있을 것 같은.
안 돼! 죄송합니다. <laughs> 여러분도 기도하세요. <laughs> 아니, 안 나오잖아, 안 나오잖아. 정상화, 정상화. <laughs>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안 나왔잖아. 테트라잖아, 테트라잖아. 정상화, 정상화. 정상화 시켰잖아요. 좀 잘 나오긴 하네. 오늘 왜 그러지? 오늘 좀.
오늘은 왠지 만날 수 있을 것 같은.
정상화라는 게 내가 정상에 서겠다인가요?
<laughs> 여러분, 그래도 그 덕분에 저희 월페이퍼를 볼 수 있어요.
나 오늘 어때? 차가워요.
<gasps>
<laughs> 차갑다니까요.
예쁘다. 도로시 한번 뽑아봤고요. 아, 근데 그것도 뽑긴 해야 돼.
나 오늘
이거 커스튬 빠르게 빠르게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뽑았습니다. 오케이, 옷 갈아입었고요. 자, 그러면 한번 신규 스토리 보도록 할까요? BOOM! THE GHOST! 좋은데? 오호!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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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일러 진짜 폭력적이야. 와, 너무 폭력적이야. 와! 와, 맵 진짜 크다. 맵 되게 잘 만들어놨다, 근데. 여기는 약간 식당 느낌이고, 여기는 약간 수영장 바구나. 우와, 우와, 예뻐. 이거, 우와, 자쿠지도 있어.
팝업 스토어. 우와! 바닷가 컨셉의 오프라인 매장. 다양한 바캉스 용품을 판매하고 있다. 오호. 여기 보면은 수영복도 다 DP돼 있어요. 수영복 옷걸이도 있고 되게 디테일하게 잘 만들어놨다. 스토리를 한번 봐보도록 할까요, 그러면?
여길 자세히 보세요.
헉!
여기 여기.
심령사진. 우와, 유령 때문에 재채기나. 진짜 유령 때문인가봐. 안되겠다. 주님, 여기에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Encounter!
유령 같은 건 없어요. 제가 장담할게요.
주님, 여기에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Encounter!
<laughs> 이렇게 두 분이랑 손잡는 건 처음이라 짜릿짜릿하네요.
두 분이라니? 어?
예?
어? 나 아직 아무랑도 손 안 잡았. 뭐야, 무서워. 주님, 여기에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신나게 헤엄쳐 보자.
Encounter! Encoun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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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ncounter. 스토리는 여기 정도까지만 보고 뒤스토리가 더 궁금하신 분들은 직접 승리의 여신 니케를 다운로드 하셔서 우리 니케들이 유령에게 어떻게 대처하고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 것인지 직접 두 눈으로 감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미니게임이 있다 그래서 미니게임도 한번 플레이를 해보고 싶긴 하거든요. 이게 일레그가 포획한 유령을 좀 정리하는 그런 미니게임이래요. 어머, 귀여워. 귀여워! 와, 진짜 여기는 미니게임을 매번 볼 때마다 느끼지만 <laughs> 아니, 미니게임에 정말 진심이야.
가요!
어떻게 하는 거야?
Let's go! 붐! 하게 가는 거예요.
근데, <laughs> 땀 흘린다, 일레그. 이건 뭐야?
되고 있어요! 되고 있다고요!
아, 이런 것도 있네? 아, 스킬이 있네.
가고 있다.
안 돼!
이야!
잠깐만. 와! 아니, 이거 좋은데? 한번 정리를 싹 해주네. 아, 여기까지다.
지나감!
까비. 아이, 뭐야 이게! <laughs> 일레그 얼굴 뭔데? 아, 깜짝이야, 씨. 이번에 신규로 나온 도로시, 그리고 일레그, 그리고 코스튬으로 나온 라피토브 율리아까지 코스튬들도 한번 더 쭉 둘러보고 신규 니케들도 둘러봤는데 좋은 것 같은데요? 저는? <laughs> 일단 수영복 시즌에 맞춰서 너무 예쁜 수영복들 입은 니케들을 볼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또 제가 또 레드우드 맘으로서, <laughs> 레드우드 극성 팬으로서, 레드우드 유저로서 레드우드를 보진 못하지만 레드우드의 영혼을 가진 라피를 또 수영복을 입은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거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 우리 이거 로비 이걸로 해놓고 얘기하자.
꽃 구경하지 않.
풀도를 하면 도로시에 이렇게 예쁜 로비까지 준다는 거. 아, 그리고 라피도?
이쪽입니다, 지휘관. 망설일 이유는 없습니다.
이걸 사야 돼. 이건 사는 게 맞다. 이걸 참는다고?
어때?
가야지. 지금 바로 니케 다운로드 하세요. <laughs> 아, 너무 예쁘다. 자, 다들 마지막으로 기도 한 번씩 합시다. 주님, 여기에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Encounter!
빠빠빠빠빠빠빠 빠빠뿌빠뿌빠뿌빠뿌빠뿌빠 뿌뿌뿌빠뿌뿌빠뿌빠뿌빠뿌빠뿌.